안녕하세요 여러분, 더윌영어 랑쌤입니다. 잘 지내셨죠? 네, 제가 일상영어회화 Day 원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오늘 표현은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. 제가 요즘에 집에 있는 게 너무 편합니다. 예전에는 밖에 나가서 친구와 이제 밥도 먹고 좋은 시간을 보내는 걸 참 좋아했는데요. 이제 점점 집에 있는 게 너무 편하고 힐링이 되더라고요. 그러면 나는 집순이야, 나는 집돌이야 라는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. 자, 그래서 오늘 표현 나는 집돌이야, 나는 집순이야 라는 표현을 어떻게 표현할까요? 자, 정답은 바로 I'm a homebody 였습니다. I'm a homebody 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자, 그렇다면 약간 우리 응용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Let's apply it. 자, 그 다음 표현 한번 볼게요. 그녀는 집순이니? 여러분 어떻게 하죠? 네, 맞습니다. Is she a homebody? Is she a homebody? 라고 표현을 하겠죠. 그렇다면 그는 집돌이니? 라는 표현은 뭘까요? 네, 맞습니다. Is he a homebody? Is he a homebody? 자, 그래서 오늘 표현 I'm a homebody 라는 표현 잊지 마시고 여러 번 어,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더윌영어 랑쌤이었어요. 안녕!